봉독한 이 마태복음 24장 1절부터 14절 말씀을 가지고 천국복음, 이러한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은 나옵니다. 자, 오늘 이 봉독한 이 본문 말씀은요, 천국복음의 거의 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수고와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다 좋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이 천국 복음이 아니고 오늘 이 본문에서 봉독한 이 본문 말씀도 천국 복음이에요. 그러니 이 천국 복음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든지 이 천국 복음 안에 들어가서 구원함을 입어 천국에 가서 주와 함께 영원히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오늘은 첫째로 하늘을 보고 살십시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 천국에 가서 주와 함께 영원히 살기 위해서는 하늘을 보고 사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천국 복음이에요. 자, 본문 첫 번째로 보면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우리에게 이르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가운데는 그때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자, 이것이 첫 번째로 제시한 천국복음으로 하늘을 보고 사는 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것이 본문의 첫 번째로 주시는 말씀으로 하늘을 보고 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우리 하늘을 보고 살도록 합시다. 하늘을 보고 살아나갈 때 천국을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믿으시면 합니다. 하늘을 보고 살아야 돼요.
하늘을 보고 사는 것은 천국 복음의 가장 핵심적 복음이죠. 하늘을 보고 때와 시를 알고 여기에 대처하기 위해서 주님이 오심을 알고 슬기롭게 대처해야 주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더군다나 요즘 거의 말세 중에서도 지말의 시대이기 때문에 하늘을 보고 사는 자가 돼야 돼요. 사실 요즘 맞는 것이 요즘 이상기온 현상이 나오잖아요. 한쪽은 비가 많이 와서 난리가 났고 가까이 1분만 해도 비가 아주 엄청나게 아주 쏟아져가지고 난리꾸러기. 우리나라는 가뭄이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동부 서부가 갈라져가지고 한쪽은 비가 넘치게 와서 난리가 났고 한쪽은요 비가 안 와서 난리. 이상한 일이잖아요. 저처에서 기인과 지진이 나고 몽골 그쪽으로서는요 번개가 치는데 불번개가 치는 거예요. 하늘이 시뻘개져갖고 불이 막 땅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땅에. 이건 뭐예요? 7년 대환란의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전쟁 소문이 나고 뭔가 좀 성경하고 맞아 떨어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머리를 들고 하늘을 보고 살아야죠. 이게 말세의 조짐이라요. <clears throat> 우리 예수 믿고 천국에 갈 사람들은 이럴 때일수록 더 하늘을 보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아니 지금이 어느 때인데 시집 가고 장가 가고 집 사고 땅 사고요. 그럴 때가 아니잖아요. 물론 이 세상 살고 있는 한 시집 장가를 안 갈 수는 없고 집도 사고 땅도 사고 해야 되겠지만 시집 장가를 가더라도 하늘을 보고 가고 집을 사고 땅을 사더라도 하늘을 보고 사야죠. 지금이 어느 때인데 땅을 보고 살고 있어요. 하늘을 보고 살라는 건 이 말씀입니다. 아니 하늘에서 지금 이미 말세의 조짐이 나고 이미 7년 환란의 조짐이 비치기 시작하고 있는데 아 땅만 쳐다보고 있어. 땅만. 시집가고 장가고 뭐 이리 다니고 저리 다니고 누구 땅의 것만 바라보고 있어. 하늘을 보고 살아야 돼.
우리가 아무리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다나 하늘을 보지 않고 땅만 보고 살다가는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되어 버림받아요. 자, 여러 가지 여건을 비추어 보면은 뭔가는 모르는데 성경대로 퍼즐이 맞아떨어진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그렇게 잘 살았다고? 보통 웬만하면 집이 몇 채씩. 너 요즘 살만하냐? 너 살기는 어떠냐? 그러면 다른 걸로 계산 안 해요. 두 채다 이거. 세 채, 네 채. 아, 우리 이종년님 오래간만에 만났고 형님 어째 좀 살기가 괜찮아요? 그때 네 채. 그거 다 뭐 하려고요? 어차피 다 무너질 건데. 이것이 천국복음이에요. 나한테 맞는 것만 천국복음이 아니에요. 지금 현실적에 맞춰 전하는 것이 천국복음이니 안 맞아도 살려면 받아들여야죠. 그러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물론 집이 있으면 좋죠. 밤낮 월세 올려달라, 전세 빼달라. 근데 뭐하러 불필요하게 이러고 돌아다니지? 이게 손가락 하나가 펴지면 펴진 만큼 더 하늘하고 멀어집니다. 많이 살려고 하지 마세요. 한 채씩만 사세요. 한 채씩만. 뭐하러 이것저것 사가지고 말이죠. 이거 손가락 하나씩 피면 핀 만큼 천국하고 점점 멀어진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잘 들어야 돼요. 전국의 기독교인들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말세에 집 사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딱 나와 있잖아요. 노아의 시대에도 그랬잖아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땅을 보지 말고 하늘을 보고 하늘의 징조를 보고 지금이 어느 때인지를 알고 여기에 대처해서 슬기로운 달차같이 살아야 데리러 가다 천국에 가서 주와 함께 영원히 사시 여러분이 예수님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참 그리스도인 되십시오. 우리가 주와 함께 천국에 영원히 살려면 참 그리스도인 되어져야 해요. 참 그리스도인 돼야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두 번째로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로되 너희가 사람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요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난리야 난리 소문을 듣기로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는데 끝은 아직 아니라. 민족이 민족으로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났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 죽이서 너희를 죽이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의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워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싫어지리라. 자, 오늘 이 본문 6절부터 12절의 말씀 보면 요즘 세상하고 똑같잖아요. 이러할 때 미혹되지 말고 참 그리스도인 되라는 거예요. 이것이 본문에서 두 번째로 주시는 천국복음으로 참 그리스도인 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우리 오늘 본문의 요구대로 참 그리스도인 되도록 하십시오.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 되어지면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믿으시면 합니다. 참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해요. 누가 봐도 올바른 그리스도인 되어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보나 주의 종이 보나 성도 간에 보나 내 스스로 보나 참다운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 누가 보나 참 그리스도인이 돼야죠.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한다고 움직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니, 내가 알기에 그래도 20, 30년 동안 그렇게 해야죠. 순복음 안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요즘요 시시시시 하면서 핸드폰 문자만 가지고 스탑스탑. 그렇게 올바로 정리, 올바로 전하지 못할 말을 뭐하러 가지고 다녀요? 뭐가 꿀이니까 슬쩍 하다가 말아버리고 누구 사람 오면 얼른 스톱하고 그러지. 아, 그렇게 정당하면 할 말 분명히 해요. 요즘 누구를 따라다녀야 돼? 누구한테 붙어야 산다. 그거 확실하면 확실하게 그냥 마이크 대고 하고 다녀요. 왜 누가 원하 안 보나 봐가면서 살고. 미혹의 마귀들, 미혹의 마귀. 한번 그리스도인이 됐으면 영원한 그리스도인이 돼야지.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날에 많은 사람이 미혹되라는 건데, 사실 요즘 보면 많은 사람이 변질되어 버렸어요. 그야말로 주님의 말씀대로 극소수를 제외하고는 죄다 미혹되어 돌아다니고 다니고 있어요. 아니, 교회가 달라졌어요? 성경이 달라졌어요? 우리는 성경, 새로 나온 새 성경도 안 쓰잖아요. 성경 옛날 그대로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교회도 그대로고 나 역시 그대로 있잖아요. 하나님의 역사도 그대로 있잖아요. 왜 이리 가고 저리 가고요. 아니 우리 교회만 해도 그렇지 지금 29년 전인데 뭐 달라진 거 있어요? 교회도 그대로 있고 주의 종도 그대로 있고 하나님의 역사도 그대로인데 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냐 이거예요. 이것은 미혹됐으니까 이리 가고 저리 가고 하죠. 오히려 우리 교회는 이 코로나 시대에 점점 좋아져가고 있잖아요. 엊그저께 성지기도 예배를 드렸는데 지방의 목사님들이 우리 교회는 점점 좋아지고 아주 좋아들 하시더라고. 이상하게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 함께 계심이 느껴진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랬다 저랬다요. 이랬다 저랬다는 것은 교회가 아니고 당사자들이지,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는 점점 좋아질 건데 우리가 참그리스도인이라면 더 잘 나가야죠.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기뻐하지 아니한다고 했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했잖아요. 치우치고 물러가는 것은 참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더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교회가 이대로 살아있고 내가 이대로 존재하고 있는 한 이리 가고 저리 간 사람은 결국 죽을 사람들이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만약 우리가 잘못되고 잘못됐다면 교회 문 닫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또 나는 인간적으로 교회를 유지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면 절대로 교회 존재 못합니다. 나 역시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면 절대로 존재할 수 없어요. 근데 교회가 존재하고 또 내가 존재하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같이 하는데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거 죽을 사람도 아니고 결국 누가 죽든지 하나님 죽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사람들이 살 사람 같으면 내가 무너졌겠죠. 이게 증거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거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뒤로 물러갔다 하는 사람들은 다 천국은 없습니다. 내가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내가 뭐가 답답해서 할 말 못하겠어요. 할 말 다 해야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살아있는 한, 뭐 미쳤다고 목숨 걸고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살아있는 한은 다 죽는다는 거 알고 살고 싶으면 알아서들 하셔야죠. 세 번째는요, 끝까지 견디십시오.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이 말세 중에서도 지말이기 때문에 그만큼 미혹의 영, 악한 영들이 발악하라고 덤벼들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지키기가 발악하는 만큼 힘들게 돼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끝까지 견디라는 거예요. 이것이 천국 복음이에요. 쉽게 설명드리면 지금 있는 곳에서, 지금 상황 가운데서, 지금 역사하신 가운데, 지금 하나님 함께 하신 가운데서 견디라는 거예요. 못 견디면 탈락입니다. 물론 사람 견디는 것도 한계가 있지요. 힘들겠지요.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어려우면 어려운 만큼 <coughs> 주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에 어려울 때 주님과 더욱 가까이 해야죠. 전화위복이라고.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가 곧 주님과 가까이 하게 되고 만남이 되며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주님을 만난 모든 사람이 다 고난 중에 마지막에 만난 거잖아요. 사실 복 받고 나면요, 주님 만나라고 하지 않고 식구들 만나라고 하더라고. 식구들. 세상과 다른 점이 바로 이 점 아니에요? 안 되면 주님을 찾는데 잘 되면 꼭 자기 식구들 찾더라고요. 좀 죽었으면 교회에 찾고 주의 종을 찾고 잘 되면 자기 식구들 찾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인지상정이란 말은 이 말 아니겠어요? 여기서 문제는 우리가 끝까지 견딜 수 있냐는 거예요. 마지막 주님 오실 때까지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어려울 때나 즐거울 때나 끝까지 현재 위치에서 견뎌야죠. 현재 있는 곳에서 현재 위치에서 끝까지 견디는 자가 돼야지. 끝까지 견디는 자가 라스트 모히칸 되지 라스트 사무라이 되면 안 돼요. 견디지 못하면 천국도 없고 영생도 없다는 걸 알아야죠. 하다못해 세상에서 직장생활 하는데도 견디지 못하면 잘려나가잖아요.
일시적 다니는 직장도 이러한데 하물며 영원히 사는 천국인데 더 이상 말할 게 뭐 있겠어요? 세상에 공짜가 없다고 영생을 얻어 천국에 사는데 그렇게 쉽게 되겠어요? 견뎌야죠. 이건 나 자신만이 문제가 아니라 내 자녀와 내 가족과도 직결된 문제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열심을 다하고 있으면 혹시라도 자녀들한테도 기회가 올 수도 있어요. 예, 기도를 하니까. 기도를 하고 있으니까 가능성이 있으나 만약 여기서 못 견디면, 스스로 못 견디면 혹시 그동안에 한 게 있어 하나님 붙잡아 주나 몰라. 그러면 견디셔야죠. 그래도 하나님이 내가 저기 요 성전 뒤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함께 해주시니까 좀 힘들고 어려워도 견뎌야죠. 그래도 우리 교회는 엘리베이터까지 다 있어갖고 얼마나 좋습니까? 4층으로 쫙 올라가서 엘리베이터까지 올라와서 딱 시원하게 에어컨 두 대 틀어놓고 이것도 못 견디면 어디 가서 견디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부분을 다 하나님이 마지막 때 우리 교회에 해줄 건 다 해줬어요. 4층 교회에다가 엘리베이터, 에어컨 두 대에다 엘리베이터에다 또 답답하면 이 옥상에 가서 기도하라고 십자가 달아주고 그 십자가 밑에 기도하라고 다 해주셨죠. 그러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주님과 가까이 하시고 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과 만남이 시간이 돼요. 그래서 전화해요. 이제껏 모든 사람이 그 극한적인 상황 가운데서 그래도 주님을 만난 것은 주님을 더 가까이 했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을 정리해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무엇을 붙이면 끝까지 못 견디는 자는 구원을 잃어버리리라 하는 말씀 아니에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 정리해서 끝까지 견뎌서 나도 살고 내 자녀도 살고 내 가족도 살리는데 앞장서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시고.